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저하고 치료하고 계신 환자분 기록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이분이 2022년 7월 25일 날 저에게 매일 식사일기를 보내주신 기록 중에 하나인데, 염증수치 esr crp가 지난달에 비해서 두 개 다 하락한 겁니다. ESR은 많이 내려온 건 아닙니다. 왜냐하면 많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26에서 17은 큰 변화는 아닌데 이 CRP가 중요하죠. 1.17에서 0.16으로 굉장히 많이 내려온 겁니다. 이 정도 내려오면은 증상이 굉장히 좋아집니다. 그래서 이분이 지금 보면은 약을 아플 때만 먹으라고 처방을 해주고 6개월 뒤에 검사하기로 했습니다. 컨디션 좋습니다. 이렇게 컨디션이 좋은 걸 알 수 있죠. crp 수치가 줄어들면은 몸이 빨리 좋아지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분 식단을 보시면은 잡곡밥, 콩자밥, 호밀밥, 이분의 지금 그 식단에서 굉장히 참고하실 게 많습니다. 제일 좀 모범적인, 이상적인 식단으로 거의 다 갖춰져 있습니다. 따라하실 필요가 있고요. 류마티스에 좋다고 제가 말씀드린 음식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거의 완벽하게 구현이 된 식단이고, 참고할 것은 이런 여름에 복날 끼어있는 이런 여름에 닭가슴살, 삼계탕 속의 닭가슴살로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인삼은 빼고 먹었다. 인삼이나 홍삼 같은 것들은 면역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빼고 드시는 이런 센스를, 지혜를 발휘하신 것이죠. 굉장히 중요한, 완벽한, 거의 하나도 빼먹을 수가 없는 완벽한 식단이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